닭, 감자, 당근, 마늘 좀 넣었고요. 대파 이렇게 넣었어요. 물은 닭이 잠길 정도로만 넣으시면 되는데 만약에 이렇게 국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 넣으셔도 돼요. 조금 끓이다 보면 얘가 이렇게 많이 쫄아드니까 잠길 정도만 부으시면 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끓이시면 돼요. 불을 켜고. 그리고 이제 국자로만 제가 이렇게 양념을 넣을 건데, 양념은 간장, 올리고당 있으면 올리고당, 뭐 물엿, 유리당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그리고 고춧가루 세 개만 있으면 돼요. 국자가 꼭 있어야 되겠죠? 저처럼 뭐 요, 요 정도 되는 거 하셔도 되고 요 정도 있는 거 하셔도 되고, 만약에 힘들다 그러면 이제 간장을 하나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그냥 같이 끓이셔도 돼요. 고기 양에 따라서 조금 더 넣으셔도 되고 거의 한 국자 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되거든요. 대부분 시중에서 파는 닭볶음탕은 이제 칠백오십 그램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일 점 이 킬로그램 정도 팔거든요. 칠백오십 그램이면 국자로 하나 가득하면 아마 짤 거예요. 그래서 한 삼분의 이 정도 넣으시고, 올리고당 같은 경우는 동량을 넣으면 너무 다니까 그거보단 좀 작게 넣으시면 돼요. 예, 나는 달게 먹는다 이러면 똑같이 일 대 일, 단 거 싫어 이러면 올리고당만 조금 빼시면 돼요. 그리고 첨가할 건 요거 청양고추랑 양파. 그러니까 다른 거 다 들어가도 꼭 청양고추가 꼭 들어가야 돼요. 근데 매운 거 싫어하시는 분은 이제 빼셔도 되는데 청양고추 넣으면 조금 칼칼하고 맛있어요. 다 같이 한꺼번에 넣고 물 자박하게 넣으시고 같이 끓이시면 돼요. 어차피 닭이 익는 동안에 이 감자가 익어요. 그 정도 시간이면. 늦게 넣으시면 좀 덜 익으니까 이렇게 해서 그냥 계속 끓이세요. 한 삼사십 분 끓여야죠. 예. 끓을 때까지 뚜껑이 있으시면 닫아서 끓이셔도 되는데 금방 끓어요. 지금 한 십 분도 안 됐는데 벌써 끓어오르거든요. 이게 닭볶음탕은 해서 먹어보니까 데펴 먹는 것도 괜찮지만 해서 그냥 다 소진하는 게 사실 가장 맛있더라고요. 올리고당하고 그 전에 이제 앞서서 고춧가루는 조금 넣어야지 이렇게 또 약간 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있다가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익었다 싶을 때 이제 양념을 하시면 돼요. 이거 이제 넣을게요. 저기 양파랑 저는 청양고추 네 개 했거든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닭은 먼저 끓이실 때 저는 사실 설탕을 한 스푼 정도 넣고 끓이거든요. 처음에 삶을 때, 데쳐낼 때 설탕 한 스푼 넣고, 그다음에 이제 마늘, 후추 요런 거는 넣어요. 이제 냄새 잡으려고. 그리고 저번에 만든 레몬 소주를 저는 한 두 스푼 정도 넣고 끓였거든요. 그렇게 끓여가지고 이렇게 살짝 끓어, 끓어오르면 이제 불을 끄고 찬물에 씻어요, 이 닭을. 그렇게 이제 씻어가지고 저는 준비를 해놓은 상태였고, 그 다음에 이제 조리하실 때는 닭하고 감자, 당근 넣으시고, 물은 지금처럼 이렇게 잠길 정도만 부으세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부으시면 안 되고 어느 정도 이렇게 약간 자박할 정도만 부으셔야 돼요. 왜냐면 국자로 간장이 한 국자 들어가면 또 이렇게 많이 차오르거든요. 국자로 간장 한 국자만 넣으시고 같이 끓이세요. 파마늘 넣고요. 그리고 계속 끓이다가 얘가 이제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끓었다 싶으면 고춧가루 지금 저 한 요걸로 한 두 개 정도 넣었거든요. 근데 두 개 넣어도 많으니까 어, 그거는 이렇게 색깔에, 색깔 봐가면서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얘가 거의 한 이제 구십 퍼센트 끓었다 싶으면, 음, 요거 올리고당 한 국자 같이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그냥 너무 달지 않을까 막 이러는데, 예, 뭐 한번 해보시고 많이 달면 나중에 이제 이렇게 좀 빼시면 돼요, 올리고당. 그냥 과감하게 국자로 한 국자씩 퍽퍽 넣어보세요. 한번. 되게 맛있어요. 이렇게 저 이제 다 끝났어요.